피랑 쓰리피랑
아, 아, 쓰리피라.
쓰리피가 뭐예요? 쓰리피가 뭐죠?
어, 프로세스로 개선하면
프로세스를 개선하면
성공한다.
프로페셔널,
어, 어,
프로페, 프로페셔널하게 성공한다.
어, 프로가 된다.
프로페셔널하게 해서 프로, 어,
성과가 나면서 프로가 된다. 네, 또 하나. 이거는 쓰리피는 한 분만 말씀하셔도 하나씩 다 꼭 생각나신 거 말씀해 주셔야 돼요. 또 뭐 있죠?
E M G E M S.
이엠. 이엠에스는 뭐예요?
거꾸로.
역, 어,
거꾸로.
역단.
역단인데 이엠에스의 약자는?
어. E and M 미션.
And. M. 얘가 and예요. 그러면 얘는 뭐죠? 중간에 있는 거?
실행.
어?
우리.
이엠에스면 얘가 끝에서부터 얘가 end잖아. End 끝.
네.
그러면 얘는 중간에 있는 mid.
네.
S는 start. 이엠에스. 그 다음에 저희 두 개 더 말씀해 주셔야 돼요. 또 뭐 있죠? 지난주에 월요일에 배운 거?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기억이 안 나는 게 아니고 너무 많아.
그렇죠. 그, 그 중에 하나만.
그래머가
네, 그 중에 하나만.
이름
또 뭐 있을까요?
파란색 빨간색이 있네.
어, 어, 어.
어, 색깔도 주지.
팩트와 meaning을 적는 것도 한번 해봤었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주 업무는 무슨 색깔인가요? 주 업무는 주어.
주황, 아, 분홍색. 핑크.
네. 그 다음에 개인 업무는 무슨 색인가요?
핑크.
연두색,
연두색. 그 다음에 보라색은
Human
휴먼
휴먼 네트워크.
네트워크.
네, 완벽하십니다.
네트워크.
완벽하십니다. 항상 하나만 적어주시는 게 좋아요. 어차피 여기서 그거기 때문에 여기에는 개인적으로 중요한 것 세 개. 네, 십일월 달에 한번 적어보세요. 아, 그럼 올해 좀 더 성취해야 될 것들, 배울 것 이런 것도
내년 뭐 대단해.
내년도 했는데.
있어요. 그게 일단 연습하는.
내년도 좀 했는데.
네, 잘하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그것도 설명드릴게요. 십구 년, 어떻게 보면 Don't forget이랑 약간 일맥상통한데 이천십구 년 나에게 가장 중요한 하나의 단어.
세 개가 아니고?
근데 이거는 하나예요. 그러니까 키워드잖아요.
음.
하나의 핵심 단어. 그럼 내년에는 지금껏 내년 생각, 난 이천이십 년은 이러이러한 한 해로 살겠어 라고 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적으시는 건데 이천십구 년에 두 달 반 남았는데 이렇게 살겠어. 그럼 그러시죠. 뭐 성장, 도전 이런 단어 중심으로 배움, 나눔, 열정.